혹시 책을 읽다가 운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자신이 대문자 T다, 남자 중에 남자고 눈물은 나약한 자만이 흘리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나이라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책 세 권을 읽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T발C 백 퍼센트 공대생 주인장이 읽고 눈물 흘린 책 세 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천명관 작가님의 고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맨부커상 최종 후보까지 오른 소설이죠. 사실 호불호가 조금 있는 책인데 책을 읽다 보면 작가님이 정말 타고난 이야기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글을 되게 맛있게 잘 쓰셔요. 금복, 그리고 금복의 딸 춘희를 메인 주인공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후반에는 불행 포르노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주인공 춘희에게 진짜 갖가지 모진 일들이 벌어져요. 저는 제가 T 중에서도 냉혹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저절로 춘희한테 감정이입이 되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책을 다 읽고 나서 전 여친한테 소설 이야기할 때는 끄끄 울면서 설명했는데 전 여친이 저를 되게 이상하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당히 슬프지만 호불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입을 못할 수도 있기에 고래를 가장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김애란 작가님의 바깥은 여름입니다. 이 책은 단편소설집인데 이 중에서 첫 번째 소설인 입동이 진짜 착즙기예요. 아이를 잃은 부모의 하루, 그리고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얼어붙어 있는지 김애란 작가님 특유의 덤덤한 듯 섬세한 문장으로 묘사합니다. 이 책은 독서토론 동아리 할 때 읽었던 책인데 동아리원들한테는 차마 책 읽다가 여러 번 울었다는 말을 못했어요. 읽다가 눈물이 앞을 가려 일 페이지 읽고 책을 덮기를 반복한 책 바깥은 여름을 두 번째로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책은 노벨문학상 수상자이시자 대한민국의 자랑 월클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입니다. 개인적으로 한강 작가님의 상처를 조심스럽게 살피고 섬세하게 묘사한 듯한 문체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희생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고 어, 사실 이 책은 저한테 각성제였는데요. 제가 첫 회사에서 이직 준비를 할 때 매일 출근 전에 이 책을 읽었었더랬죠. 덕분에 매일 아침 눈물 시원하게 흘리고 출근할 수 있었고 퇴근하고 나서도 왠지 모르게 이직 준비하는 의지가 막 샘솟더라고요. 덕분에 이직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노벨 문학상 심사위원분들도 책을 읽다가 눈 좀 퉁퉁 부었을 것 같아요. 누구나 공감하며 눈물 흘릴 만한 월클 한강 작가님의 책 소년이 온다를 마지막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읽고 울었던 책 세 권을 알려드렸는데요. 인생에 항상 즐거움만 있을 수는 없죠. 가끔은 이렇게 시원하게 눈물 흘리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냥 종이에 적힌 글자일 뿐인데 왜 우리는 눈물을 흘릴까요? 슬픔을 느끼고 공감하는 것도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귀중한 감정이자 경험 아닐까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자신만의 착즙 도서, 눈물 탈수 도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